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떠나요 예수님과 둘이서 일곱 번째 시간이죠. 나는 부활, I am 부활, 마르다 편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올해 초에 재밌는 책을 한 권 읽었습니다. 아마 요즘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교수님이 아닐까 싶은데요. 전 하버드대 교수, 지금은 캐나다 토론토 대학에서 심리학과에 재직 중이신 조던 피터슨 이 쓰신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이라는 책입니다. 자신의 전공인 임상심리학을 기본으로, 기반으로 한 인간이 혼돈, 네, 혼돈 그 자체인 인생을 어떻게 살아내야 할지를 담고 있는 책이었습니다. 특별히 재밌었던 것은 그가 자신의 주장을 펼치는 곳곳에서 성경을 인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리학자가 성경책을 인용한다. 성경을 인용한다기보다는, 어, 인용한다기보다는 성경, 특별히 창세기를 자기만의 방식으로 풀어내면서 논지의 설득력을 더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담과 하와는 이러했다. 그것은 인간의 이런 측면을 보여준다.
그러니 결과적으로 이러이러함은 인간의 본성이다는 식입니다. 물론, 물론 보다 깊은 통찰과 철학을 담아냈지만, 담고 있지만 신학자나 목회자로서가 아니라 심리학자로 활용해서 인용해서 보는 시선이기 때문에 대체로 그런 시선들, 그런 방식들이었습니다. 인간이 가진 본성이나 심리적인 특징들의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인류의 정수가 담긴 문학, 인류의 지혜가 녹아있는 지혜서, 문학 또는 신화로 성경을 읽은 것이죠. 저는 나름대로 이런 시각이 좋았고 도전이 됐습니다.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통로로 성경을 읽는 것은 아니었지만 자기의 전공, 철학, 인생이라는 안경으로 보는 그 시선이 신선했거든요. 저 또한 한 명의 목회자와 설교자로서 더 깊이 있는 말씀 전달과 또 성경 읽기를 위해 배울 필요가 있겠다 싶었습니다. 어쨌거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우리는 다양한 방식과 태도, 목적을 가지고 성경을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학교의 어린아이가 읽는 말씀과 장년, 중년의 장로님이 읽는 말씀, 또 목회자로서 읽는 말씀이 다르겠죠. 분명 다를 겁니다. 저마다 이해할 수 있는 수준과 한계, 틀이 있고 읽어가는 상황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읽는 모든 자들에게 그에 맞는 은혜 주시리라 또 믿습니다. 분명히 해야 할 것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저 먼 곳 또는 수천 년 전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말씀을 읽고 듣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에야 진정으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러한, 그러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아멘.
성경에는 수많은 기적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소위 종교의 시대를 지나서 과학의 시대로 접어들면서 많은 지성인들은 그 이야기들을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분석하고 이해해 보려고 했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야기, 모세의 만나 이야기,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 누군가는 증명할 수 없는, 과학적으로 밝힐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또는 신화다 라고 치부하기도 했고, 또 누군가는 과학적인 증거를 찾아서 증명할 수 있는 사실이다 라고 말하려 합니다. 각자의 신념에 따라서 성경을 보는 관점도 다르고 말씀을 대하는 태도도 다릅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도, 이 두 그룹에게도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성경을 객관적인 대상으로 제삼의 무언가로 본다는 사실입니다. 스스로를 지성인, 지성인이라고 말하는 현대의 수많은 사람들이 또 솔직하게 우리들도, 우리들 또한 마음 한켠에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그 이유는 그것들을 성경 속 이야기로만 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성경의 이야기이지 내 이야기는 아니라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마르다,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은 실제였습니다. 이거, 이 경험은 진짜입니다. 책에서 본 것, 말로 전해들은 것이 아니라 진짜 내 가족이 진짜 내 눈 앞에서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진짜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씀을 믿고 말씀을 읽는다고 하는 우리, 그 믿음은 내 삶이 아닌 저기 어딘가의 무엇은 아니었는가 조심스럽게 점검해 볼 일입니다. 믿음은 판타지가 아닙니다. 나는 말씀을 믿어 성경 속 모든 기적과 이야기들이 실제 사실이라고 믿어 라고 말하는 그것조차 그것이 내 삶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어나고 있는 일이 아니라 말 그대로 성경 속 이야기로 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하는 물음을 드리는 거죠.
이십사 절에 마르다는 말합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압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님, 저희가 기별 드렸잖아요. 연락 드렸잖아요. 그때, 그때라도 우리와 함께 하셨으면 오라버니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겁니다. 라는 이야기에 예수님께서는 그가, 나사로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답해 주시죠. 이에 마르다가 대답합니다. 이십사 절이었죠. 예, 그렇죠. 마지막 날에는, 마지막 날에는 우리가 부활할 것을 저도 압니다. 마르다는 부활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너무 멀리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도 유대교로부터 또 유대인들의 성경인 모세오경과 수많은 가르침으로부터 배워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죽고 먼 훗날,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오라버니 나사로를 만날 것이라는 그 믿음 있었습니다. 있었지만 그때까지는 인간으로서는 다시 영원히 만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전제 위에서 믿은 거죠. 자기가 죽은 사람에겐 갈 수 있어도 내가 죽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죽은 자가 다시 자기에게로는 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르다의 문제도 유대교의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모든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이잖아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는 말씀도 아무리 믿음으로 받아들여 봐야 먼 훗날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거죠. 예, 예수님 저도 압니다. 그 마지막 날 부활 때에 저도 그 부활을 믿는데 그 부활 때에는 만나겠죠. 부활. 마르다에게는, 마르다는 그것을 기적으로 믿지만 지금은 일어날 수 없는 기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기적도 지금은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르다가 여전히 예수님을 바로 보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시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셔서 기적을 행하셔서 부활시키시는 것을 넘어 예수님은 곧 부활이시다라는 것을 아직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을 하죠. 내가 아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그 모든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신약 성경에는 네 편의 복음서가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중에 요한복음은 항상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과는 별도로 취급되죠. 요한복음만의 특별한 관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어, 특별히 에고 에이미, 나는 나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일곱 가지 자기 계시가 대표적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문이다, 선한 목자다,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이다 라고 하는 영어의 비동사입니다. 동사에는 두 가지로 크게 구분하죠. 영어에서 일반 동사와 비동사입니다. 일반 동사는 행위를 나타냅니다. 달리다, 춤추다, 먹다, 자다 이런 것들요. 반면 비동사는 상태나 존재를 뜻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자기를 나타내시면서 본인이 어떠, 내가 어떠할 것이다, 내가 무엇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보다 나는 어떤 존재다 라고 하시는 것에 더욱 힘주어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을 만들어서 줄 거야 가 아니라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나는 너희에게 빛을 보일 거야 가 아니라 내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게 그 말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둘은 엄연히 다릅니다. 내가 부활할 것이고 내가 너희를 부활시킬 것이다 를 넘어서 부활 그 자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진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마르다가 알고 있다, 내가 아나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은 행위와 명제를 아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을 통해 배워 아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존재를 마주하는 것은 믿음의 문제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단호하게 물으십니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래, 너가 안다고 했지. 부활할 것을, 부활시켜 주실 것을 안다고 했지. 나는 그 부활 자체야. 이런 나를 믿니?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물음입니다. 자신의 존재 자체, 부활이신 나, 부활인 나 예수를 믿니? 앞서 나사로의 죽음과 마르다 마리아의 슬픔이 그들 삶의 진짜였던 것처럼 부활, 즉 다시 살아남 또한 그들 삶의 진짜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바로 눈앞에 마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살아난다라고 하는 명제를 넘어서서 다시 살아남 그 자체이신 예수님과 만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것은 마르다가 본인도 잘 알고 있던 것을 넘어 부활이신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말씀 속에서 마르다가 그랬더라를 넘어 우리가 존재 자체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계기로 더욱 성장하는 그런 믿음의 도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이것은 진짜를 경험하고 나온 진짜 고백입니다. 그리고 진짜를 경험하고 나온 고백이어야 우리의 진짜 고백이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신앙을 배우고 키워나가지만 그것은 사실 어디까지나 그들의 고백입니다. 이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도전을 받고 그처럼 믿음을 키우려고 합니다. 오랜 시간 쫓기는 인생을 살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을 닮으려고 하고 수십 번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도 예수님을 증거했던 사도 바울을 배우려고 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훌륭한 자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여기에 한 가지 더 도전하고 싶은 것은 그것들을 단지 성경이라고 하는 책 속의 이야기로 보고 감명받는 수준을 넘어서서 그곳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으로 끌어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그들의 역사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 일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믿는 것이 믿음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아주 작은 고백이어도 좋습니다. 다윗처럼 왕은 못 되고 사도 바울처럼 많은 교회를 세우지 못하면 어떻겠습니까? 뭐 그들이 부러울 게 뭐 있나요? 우리는 이스라엘의 왕도 될 수 없고 사도 바울처럼 온 지역을 떠돌아다니면서 교회를 세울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들과 똑같은 고백을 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신 것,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밥 먹을 수 있게 해주신 것, 힘든 직장 생활이지만 거기에서 보람도 얻고 그로 인해 얻은 작은 소득을 나눠서 선교할 수도 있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삶 안에서, 우리 삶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그것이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 응답하는 믿음입니다. 누군가의 믿음이 아니라 진짜 나의 믿음이 되는 것이죠. 그러한 진짜 믿음, 누군가가 아니라 나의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고백 드릴 수 있는 우리 소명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앞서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조던 피터슨 교수님의 성경 읽기법을 언급드렸었죠. 그분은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에 아주 훌륭한 설득력 있는 논거로 성경을 활용했습니다. 본인의 시선으로 말씀을 끌어왔죠. 물론 제가 또 이해하지 못한 더 많은 깊이가 있겠지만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이런 모습은 사실 우리에게도 비춰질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이 말씀을 우리가 보는 시선 안에만 둘 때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브라함은 그랬대더라, 모세는 그랬더라, 마르다는 그랬대더라 에서 멈춥니다. 그리고 그렇게 멈춘 생각은 마르다처럼 고백하게 됩니다. 그 부활의 때 나도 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르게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부활할 때 부활시키실 것이라고 하는 그 명제, 그 배움, 그 앎이 아니라 부활인 나를 네가 믿느냐고 물으시죠.
그렇게 사랑하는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 누군가의 믿음이 아니라 심지어 말씀 속 그 어떤 위대한 인물들의 믿음 또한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 지금 내 삶에 가장 밀접하게 세밀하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응답하시길 바랍니다. 내 삶에서 내가 드릴 수 있는 그 고백부터 시작하는 믿음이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성장 가지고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며 말씀에서 보고 배운 바대로 삶을 살아내는, 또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직접 느끼며 체험하며 누리는 그런 복된 인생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